네, 지금 시간은 7시 30분이고요. 제 매장이 7시까지 영업하는데 영업 마감하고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택배 주문건이 되게 많았어요. 택배를 거의 한 60개, 70개 정도 쌌고 총 나간 수량은 요거 녹십자 슈퍼푸드만 100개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 매장에 방문하셔가지고 구입하신 분들도 4, 5팀 정도 계셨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번엔 슈퍼푸드 나간 게 진짜 역대급이더라고요. 그만큼 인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앞에 있는 게 녹십자 수의약품에서 출시된 제품인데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약간 쇼핑몰의 쇼호스트가 된 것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이거는 광고나 협찬 같은 거는 일절 없었고요. 여기 있는 제품들 전부 다 제 사비로 구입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정확하게 매입한 거죠. 매입해가지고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고, 녹십자 슈퍼푸드는 이번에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됐습니다. 곤충맛이랑 무화과 맛 이렇게 두 가지로 출시가 됐고요. 용량은 50g, 100g, 1.8kg 이렇게 세 종류로 출시가 됐는데 사실 좀 중간이 없는 사이즈이기는 해요. 50g, 100g 하다가 1.8kg로 확 뛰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통 50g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두 마리 키우신 분들께 제일 많이 추천드리는 사이즈고요. 100g 같은 경우에는 3마리 이상 키우신다 하시면 100g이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상 키우신다 하시면은 되도록이면 1.8kg짜리 구입하셔서 쓰시는 걸 추천드릴 것 같고요. 저희 매장에서 아직 1.8kg를 판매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 아무래도 50g이나 100g짜리를 써보시고 좀 테스트 해보신 다음에 1.8kg짜리 구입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다 보니까 아직 요거는 입고를 시켜놓지 않았고 조금 있다가 저희 스토어에도 업데이트를 시켜놓을 계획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질감입니다. 여기 왼쪽에 있는 제품이 insect고요. 오른쪽에 있는 제품이 무화과 맛입니다. 색깔을 봤을 때는 insect 쪽이 조금 더 진하고요. 향을 맡아봤을 때는 insect는 조금 약간 곡물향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코를 대지 않아도 과일향이 되게 많이 나는 정도여가지고 이제 무화과랑 insect는 향만으로도 구별할 수 있을 정도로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편입니다. 안 그래도 insect랑 무화과의 차이가 뭔지 여쭤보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이제 질감이나 이런 거에서 차이는 없는 편이고요. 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향이 강하다 보니까 조금 자율하실 때 사용하시기 좀 용이하실 것 같고, insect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곤충 함량이 조금 더 높다 보니까 핸드 피딩 하실 때, 그리고 좀 살찌우고 싶으신 친구들한테는 insect 쪽을 좀 더 추천드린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insect는 조금 성장하는 친구들, 무화과 같은 경우에는 성체들이 많으신 분들께 좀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둘 다 질감은 되게 이제 고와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저기 초점이 좀 잘 안 잡힌 것 같기는 한데 되게 고운 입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판게아 브리딩 포뮬러처럼 뭔가 걸리는 입자 이런 거는 없게 되어 있습니다. 질감은 제가 느끼기에는 판게아 insect 제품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영상을 찍으면서 판게아랑 비교하는 일이 많을 텐데 아무래도 저희 매장에서 사용하는 제품이 이제 판게아였고 판게아 제품을 제일 오랫동안 썼다 보니까 판게아랑 부득이하게 비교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설명드릴 때도 판게아랑 비교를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사용 방법은 일반 슈퍼푸드랑 살짝 다른데요. 보통 슈퍼푸드 같은 경우에는 가루 1, 물 2 비율로 추천을 드리는데 녹십자 슈퍼푸드 같은 경우에는 가루 1, 물 2.5 이렇게를 추천드리더라고요. 1대 2.5의 비율로 섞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1대 2, 뭐 1대 2.5에서 요거는 부피 비율일까요? 아니면 무게 비율일까요? 오늘 이제 브리딩 좀 하시는 분들도 오시고 해가지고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여쭤봤었는데 어떤 분은 무게 비율이다, 어떤 분은 부피 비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게 좀 더 정확한지 이제 녹십자 슈퍼푸드 제품 담당자분께 연락을 드려보니까 요거는 부피 비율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의 계량 스푼이나 계량컵을 사용한다 하시면은 가루는 1까지 그리고 물은 2.5 이렇게 넣어가지고 부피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한번 섞어가지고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insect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간 질퍽질퍽한 느낌, 아까 설명드렸던 판게아 insect 제품을 조금 설명드릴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의 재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입자나 이런 것들이 따로 없다 보니까 되게 부드럽게 넘어갈 것처럼 되어 있어요. 일부 슈퍼푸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잘 안 섞여가지고 가루가 좀 응어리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는데 녹십자 슈퍼푸드는 둘 다 잘 섞이고요. 섞는데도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더라고요. 곤충이랑 무화과 맛이랑 둘 다 어떤 게 들어갔는지 한번 보면은 일단은 곤충이랑 무화과랑 차이점은 조지방 함량 차이랑 조섬유 차이 나고 있네요. 곤충 쪽이 지방이 좀 더 높고 조섬유도 좀 더 많이 들어가 있는데 아무래도 곤충 함량이 좀 많다 보니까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재료는 거의 다 비슷하게 들어가는데 곤충 제품에도 말린 바나나, 말린 무화과, 말린 망고, 그리고 이제 아마씨가 들어가고요. 곤충 분말, 뭐 꽃가루, 말린 꿀, 말린 다시마, 탄산칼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약간 영양 성분들 쭉 들어가 있네요. 로즈마리 추출, 천연 폴리페놀, 뭐 폴리페놀 이런 거는 이 친구들 건강에 좀 도움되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항산화 물질 이런 걸 거예요. 조금 이 친구들이 좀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유지시켜주는. 그리고 이 친구들 둘 다 쌍별 귀뚜라미가 들어가 있다고 적혀져 있더라고요. 해외 제품들 중이나 뭐 한국 제품들 중이나 조금 저가 제품에는 귀뚜라미 분말이 안 들어간 경우가 있습니다. 뭐 등애벌레라든지 아니면 이제 유청단백 이런 식으로 들어간 경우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청단백은 따로 보이지가 않고요. 곤충 분말이 들어가서 아무래도 재료는 조금 더 고급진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기간 같은 경우에는 2년으로 잡혀져 있어요. 2월 10일 날 제조된 제품이고요. 유통기간은 26년 2월 12일까지니까 지금으로부터 2년 정도가 유통기간이 남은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통기간은 이렇게 적혀져 있지만은 사실 사용기간은 이거보다 좀 더 길어도 괜찮다 보니까 이제 대용량 같은 것도 조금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저희 매장 직원 두 분이랑 저랑 이렇게 해서 총 3명이서 피딩을 해봤는데 피딩에 대한 후기도 간단하게 촬영을 좀 부탁해가지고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 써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입자 고와서 잘 섞이고 기호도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몇 마리 급여했죠?
대략 한 60?
60마리 정도. 그 중에서 좀 잘 받아 먹었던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네다섯 마리 빼곤 다 잘 먹었던 것 같아요.
네다섯 마리 빼고요. 혹시 오늘 슈퍼푸드 쓰면서 느낌 좀 어땠어요?
일단 기호성이 너무 좋아서 아이들이 잘 받아 먹고요. 입 넘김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입자가 고와서.
오늘 지금 몇 마리 정도 피딩했죠?
30, 40마리 피딩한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몇 마리 정도 밥을 뭐 안 먹던가요?
한 두세 마리 빼고는 다 잘 먹었는 것 같아요.
두세 마리 빼고요.
네.
지금 crested gecko 키우고 있잖아요.
네.
요거 슈퍼푸드 바꾸고 보실 생각 있으세요?
오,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강추입니다.
사실 뭐 업체에서 어떤 슈퍼푸드든 출시되면은 밥 잘 먹는다, 기호성이 최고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에 맞는 데이터들을 내놓지만은 그런 데이터는 사실 업체에서 내놓은 입장이니까 신빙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관심은 없었고, 녹십자 수의약품에서도 제공한 데이터를 보면은 조금 함정이 있는 게 어린 베이비들을 처음부터 요 녹십자 수의약품을 사료를 먹었을 때에 대한 데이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더 먹성이 좋게 평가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저희 매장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브리딩 포뮬러로 사료 붙임이 된 친구들이고, 브리딩 포뮬러 가장 익숙한 친구들한테 녹십자 수의약품 제품을 급여를 했는데도 이 정도로 먹는다는 거는 기호성만큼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호성 면에서는 저는 5점 만점을 주고 싶습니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는 게, breeder분들 같은 경우는 보통 1.8kg짜리 제품을 많이 선호를 하세요. 그렇다 보니까 판게아랑 금액 차이가 그렇게까지 나지는 않거든요. 물론 해외 직구 상품이랑 국내 발송 상품이랑 받을 수 있는 날짜가 차이가 좀 나기는 하겠지만 뭐 breeder분들께 가격적인 메리트는 그렇게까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50g이나 100g 같은 경우에 이제 적게 키우시는 분들께는 판게아나 뭐 이제 레파시 제품보다는 요게 조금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반면에 국내 제품들 최근에 나온 괜찮은 뭐 바이탈밀 같은 것도 좀 괜찮게 나왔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바이탈밀보다도 제품이 1,000원 정도 비싸고 뭐 JIF 제품이라든지 그런 제품에 비해서 2,000원 정도 비싸다 보니까 금액적인 거는 어떤 거에 기준을 맞추냐에 따라 조금 다를 것 같아서 그거는 이제 4점을 줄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중간 단계가 없다는 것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기는 한데, 저는 50g이나 100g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조금 키우시는 분들은 그냥 바로 1.8kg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제 사료 유목민들 분들도 계시는데 이번에는 되게 정착하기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insect랑 무화과 중에서 어떤 걸 추천드리면 좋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해봤는데, 일단은 insect 같은 경우에는 핸드 피딩 하시는 분들께 좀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곤충 함량이 좀 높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입질을 하면서 받아 먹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급여를 해봤을 때도 insect 제품이 이제 브리딩 포뮬러 급여했던 친구들한테도 되게 잘 통했고 잘 먹었습니다.
반면에 과일 사료를 좀 좋아하는 친구들이라면은 무화과 제품을 좀 추천드릴 것 같고요. 앞서 말했듯이 무화과 제품은 향이 강하다 보니까 자율하는 친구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급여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래도 곤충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친구들이 살찌기에는 좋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갓 성장하는 친구들, 빨리 살을 찌워주고 싶은 친구들한테는 여기 인섹트를 추천드릴 것 같고요. 아, 이 친구 살이 너무 쪄가지고 이제 조금 다이어트를 해야 돼, 식단 조절을 해야 돼 하면은 무화과를 좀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제품, 그리고 저희가 오늘 사용 후기 전해드렸고요. 여기까지가 녹십자 수의약품 슈퍼푸드 후기였고요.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베이비들한테 피딩하는 영상을 편집 없이 따로 넣을 건데, 요거는 뭐 조금 지루할 수도 있으실 거지만은 구매하시기 전에 반응들 보시면 될 것 같고, 구매는 저희 매장 스토어에서 가능하시고요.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무료 배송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에 배송비 없이 구입 가능하시고, 저희 매장에서도 직접 구입 가능하시니까 매장에 오시거나 인터넷으로 구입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